무조건 십일자 보행이 좋냐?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팔자 보행을 하는 게 무릎이라든지 허리라든지 건강에 아주 좋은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꼭 십일자 보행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어떤 경우에 그렇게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평발이다. 평발인 사람이 팔자 보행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 팔자로 걷는 거죠. 이렇게 팔자로 걷게 되면 이렇게 걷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발을 벌려서 팔자로 걷게 되면 무조건 아치가 과도하게 무너지는 보행이 되기 때문에 무지외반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발이 아치가 많이 무너지면서 지면을 강하게 찍기 때문에 발 통증이 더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급적 발을 칠 도에서 팔 도 정도 벌린 다음에 십일자로 걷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또 예외가 있습니다. 경대퇴골 회전 증후군이라고 하는, 어, 위쪽에 있는 대퇴골은 안으로 돌고 아래쪽에 있는 경골은 밖으로 돌아서 발을 들었을 때 발이 밖으로 벌어지시는 분들은 그냥 팔자모양이 생긴 거예요. 이런 분들이 다른 사람 흉내 낸다고 십일자로 걷는다? 이렇게 되면 이 고관절의 과도한 안쪽 회전을 유도해서 무릎이라든지 고관절의 통증을 만들고 심지어는 발 통증도 생깁니다. 내가 발을 딱 들었을 때 발이 팔자로 이렇게 벌어지더라. 이런 분들은 그냥 팔자로 걸으십시오. 그게 바른 보행입니다.